안녕하세요, 로이스입니다. 수익이 잘 나오면서 좀 더 저렴한 물건은 없냐라는 질문들을 좀 받았어요. 사실 제가 지방 물건은 잘 모르는데 대전에 좀 내려와 봤습니다. 대전은 제가 아는 곳이 둔산동이라는 지역을 좀 알고 있었는데 마침 경매에 둔산동 지역에 상가주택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물건을 가지고 좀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위치는 대전 서구 둔산동 이공일삼 번지에 있는 이 물건인데요. 여기가 지금 보시면 주변이 전부 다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여져 있고요. 이쪽 시청역하고 거리가 좀 되긴 하지만 한 두 정거장에 위치한 상가주택이고, 이 시청역 주변으로는 상업지가 위치해 있어서 상권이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 곳이고, 아파트 단지를 넘어와서 이쪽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여있는 곳인데 오른편으로 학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안쪽까지 식당이라든가 커피숍 등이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와서 위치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일 층은 대부분 상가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아, 여기는 이쪽 주변 아파트들의 항아리 상권이구나를 볼 수 있었습니다. 마침 이 어린이공원 근처에 있는 상가주택이 하나 나와서 이걸 좀 보게 됐습니다. 어, 지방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임차를 맞출 때는 괜찮은데 나중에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하거나 자금이 좀 필요해서 처리를 할 때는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자금이 좀 묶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우연치 않게 유튜브 컨텐츠를 보다가 다가구 건물에만 투자하시는 유튜버인데 책도 내신 분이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세 개의 다가구 건물을 가지고 있다가 하나를 처분하셨는데 그 하나를 처분하게 된 이유가 처음에는 이제 임차를 잘 맞추다가 점점 공실이 생기더래요. 그래서 그 공실을 채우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매물을 내놨는데 보러 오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자신이 산 금액에서 일억을 낮춰가지고 매도를 했다는 스토리였습니다. 그동안 벌었던 월세를 다 토해냈다라는 얘기였고요. 그런 것처럼 지방 건물 투자는 실제 엑싯이 가능한 지역인가에 대한 것도 잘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사실 더 싼 건물도 대전 지역에 있더라고요. 근데 더 싸고 임차료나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수익률이 더 좋은 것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에 이 물건을 선택한 이유가 그나마 엑싯을 하기에 좀 용이한 지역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고, 임차 수요도 이 정도 위치면은 시간이 흐르더라도 임차 수요가 감소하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해서였습니다. 이 위치랑 제가 시청역 위치를 한번 체크해 보면요. 어, 대중교통으로는 구 분 정도 걸리고 정류장으로는 두 정류장입니다. 그리고 자동차로는 오 분, 도보로 이십 분, 일 점 이 킬로미터니까 걸어가기엔 조금 부담이 되죠. 저는 사실 근데 이 정도 거리는 걸어갑니다. 근데 어쨌든 이 정도 떨어진 위치에 있는 곳이고, 사실 여기서 이제 출퇴근하기 위한 시청역의 이동보다는 버스로 이동하는 경우가 더 많을 것 같긴 합니다. 이 정도 걸리고요. 여기에 다중주택들이 좀 모여 있는데 그 다중주택에 사시는 분들이 이제 이런 루트로 출퇴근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잠깐 지역을 살펴보면요, 이 건물이거든요. 이천십구 년도에 준공한 신축 건물입니다. 준신축 건물이죠. 이제 지금 육 년 정도 지났으니까. 지금 그 주변에 이런 건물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런 건물들이라는 게 위쪽에 징크로 이렇게 마감되어져 있는 건물들이 상당히 많고요. 이렇게 일조사선 때문에 왼쪽이 깎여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 지역은 전부 다 이렇게 앞쪽을 가벽을 세워가지고 깎인 모습을 좀 안 보이는 형태로 대부분 건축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위쪽의 가벽은 아무래도 뭐 조적을 쌓기보다는 아마 안쪽에 스틸 프레임을 넣고 징크로 마감을 한 것 같은데, 이런 형태의 마감을 한 곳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옆으로 가보면은 여기도 컬러는 다르나 형태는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마감을 해놓은 데가 있었고, 이렇게 신축들이 좀 많이 모여 있습니다. 나름대로 투자를 해서 뭔가 공사를 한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요 아래 공원 쪽으로 내려가 봐도 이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건물도 이쪽에서 보여지는 모습과 이 옆쪽에서 보여지는 외장재 자체도 다르고, 위쪽에 이쪽이 일조사선에 적용되는 건데 이쪽은 반대로 적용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내려가 봐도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이런 식으로 다 마감을 했더라고요. 아마 이 동네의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의 건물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과 비슷한 디자인의 건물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층은 이렇게 완전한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봄날 떡케이크, 이쪽은 브로우 아트라고 해서 눈썹 관련된 미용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양쪽으로 상가가 있고요. 이쪽 상가가 조금 사이즈가 작습니다. 이쪽 상가가 사이즈가 좀 크고, 그리고 이 주변을 봐도 일 층은 대부분 상가더라고요. 주거지역 안에서 생뚱맞게 상가가 있는 게 아니고 이쪽은 거의 다 이렇게 일 층에 항아리 상권으로 자 골목이 좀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북쪽이 아파트들이 있다 보니까 이쪽이 좀 더 상권이 위에 층까지 활성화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남쪽으로 내려올수록 위에는 주거, 아래는 상가로 구성되어 있는 상가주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원 쪽에서 바라보면 창문이 이렇게 보이는데, 그 말은 이곳에 거주하시는 임차인분들의 창 밖으로의 시야가 확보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일단 마감도 그렇고 위치도 그렇고 좋아 보입니다. 저는 이런 위치에 있는 건물들을 좋아하고, 너무 주거지 안쪽에 있어서 나중에 어, 매매가 어려운 그런 건물들은 좀 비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럼 개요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개요는 지금 보시면 칠십 평 토지에 감정가가 십삼억 칠천팔백만 원인데 현재 한번 유찰이 돼서 구억 육천오백만 원이고요. 삼월 이십육일 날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건물 면적은 백십구 평, 일 층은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다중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차인분은 열네 명 존재를 하고요. 여기 임차인 열다섯 건이라는 거는 백이 호에 두 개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가 아닐까 싶어서 일단 저는 열네 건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놨고, 현재 임차 보증금이 팔억 육천 들어와 있고 월세 합계가 이백삼십칠만 원입니다. 그리고 대항력은 모두 없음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어, 명도하시는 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도면을 보시면 현재 이게 일 층 도면인데요. 임차인이 네 곳이 있습니다. 아까 바깥쪽으로 바라본 곳이 이쪽인데 바깥쪽에 상가가 있고요. 또 안쪽에 또 주거 형태의 공간이 따로 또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렇게 상가가 사실은 이렇게 다 터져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표시되어 있으나 이렇게 보증금 월세를 따로 받고 있는 것으로 보면 이제 이쪽을 막아서 막아서 따로 주거 형태의 임차를 놓으신 것 같고요. 이 바깥쪽 이 부분만 상가로 임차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쪽에 백삼 호의 상가 임차 내역은 공개되어 있지가 않아 가지고 약간 작은 사이즈의 상가가 천사십만 원, 이천십구 년도에 천사십만 원에 계약된 내역을 볼 수가 있고요. 이걸 통해서 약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주차는 총 세 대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가보면은요, 일 층에선 진입로가 있었는데 진입로가 사라지면서 거의 사이즈가 비슷해 보여요. 여기랑 이쪽이랑 여기도 이렇게 다 가다가 화장실이 이렇게 나와 있어 가지고 어, 사이즈는 이 세 개는 거의 비슷해 보이고요. 얘만 좀 작아 보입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이십이 년도 초에 계약이 됐는데 보증금이 전세로 일억씩 받았더라고요. 얘는 조금 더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얘나 얘나 비슷한 금액으로 받았다라는 거. 그리고 얘는 사실 공원이 보이는 view거든요. 얘는 그냥 옆에 있는 건물이 보이는 view이고, 그래서 아마 이걸 좀 적게 받지 않으셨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걸 먼저 맞췄기 때문에 얘를 좀 급하게 맞추기 위해서 좀 적게 받으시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 층은 비슷합니다. 삼 층은 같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전세 보증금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사백일 호가 아까 위에서 삼 층에서 봤던 사이즈보다는 약간 작게 이렇게 원룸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삼 층에서는 여기까지 면적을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살짝 내려와서 이 정도로 작게 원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발코니가 확장이 되면서 여긴 좀 큰 형태의 어 뭐 투룸 정도가 들어갈 수 있겠죠. 이 앞에 있는 베란다를 이 사백이 호에서만 쓰는가 보더라고요. 독점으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진에 이곳은 공동생활 공간이 아닌 사백이 호의 개인생활 공간입니다. 이제 뭐 잠금 장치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써붙여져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서 실제 사백이 호는 전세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 일억 이천에 맞춰져 있는데 이건 좀 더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일억 정도인데 이 사이즈, 이만한 사이즈의 전용 테라스까지 이렇게 있는 공간이면 충분히 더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서 한번 시세를 보면요, 현재 월세 시세가 그리 높진 않더라고요. 제가 지금 조사를 하면서 기존에 이 물건에 조사되어져 있는 임차 내역이 그렇게 적은 상황은 아니었어요. 네이버 부동산을 보면은. 그래서 실제 뭐 오백에 오십도 있고 조금 신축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 음, 여기가 좀 신축인 것 같더라고요. 이천에 사십오, 사이즈가 아홉 평, 열 평, 관리비 사만 원. 그 다음에 여기도 천에 오십, 여기는 한 일곱 평, 관리비가 사만 오천 원. 그러니까 신축은 요 정도의 금액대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요걸 좀 잘 보고 계산을 해봤고, 상가 같은 경우에도 그리 높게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어, 기존에 지금 받고 있는 그 금액, 여기는 물론 코너 자리긴 한데 어, 상가가 되게 오래됐어요. 이 정도 컨디션이 이제 천에 오십 정도인 것 같고, 가운데 센터 자리가 천에 오십은 아니고 어, 이쪽에 아마 요 상가가 나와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게 한 천에 오십, 완전 구축 건물이다 보니까 화장실 상태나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지금 경매로 나온 그 물건이 훨씬 더 좋은 컨디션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수익률 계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해왔던 것처럼 일단은 전세를 극대화했을 때 모델 하나와 그 다음에 월세를 극대화했을 때 모델 하나로 나눠서 제가 계산을 해봤고요. 개인과 법인으로 나눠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개인일 때는 전세를 좀 많이 놓는 방법으로 진행을 해봤고, 법인은 대출을 최대한 받아서 월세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현재 전세를 극대화시킨 이 모델로 적용을 했을 때 사백일 호가 지금도 보증금이 일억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일억을 기준으로 그냥 했습니다. 더 올리지 않고, 그 다음에 비슷한 평수는 다 일억으로 했고, 여기 보시면 이쪽 공원 view가 만들어져 있는 이쪽 바깥쪽 이 방만 현재 보증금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억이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구천오백이었는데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이것만 제가 조금 올려서 일억 오백으로 산정을 해가지고 계산을 해본 겁니다. 그래서 이게 크게 무리가 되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정도 금액으로 했을 때 십일억 팔천만 원이 보증금으로 잡혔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렇게 적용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월세는 백칠십삼만 원, 나머지 백이 호와 백삼 호가 실제로 월, 월차임과 플러스 관리비까지 포함한 금액이고요. 나머지들은 평당 오천 원 정도의 관리비가 산정된 합계가 백칠십삼만 원이 나왔고, 요게 이쪽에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어, 그렇게 계산을 해본 거고요. 그랬을 때 보증금이 십일억 팔천만 원일 때는 대출을 한 사천만 원 정도만 받으면 되겠더라고요. 그러면은 필요 equity는 거의 한 돈 백만 원이면 충분히 이 건물의 소유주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취득 시 그 비용 자체, 취득세, 취등록세가 사천팔백만 원 나왔습니다. 어, 일 가구 일 주택일 때를 가정해서 계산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보유세도 개인이다 보니까 백육십이만 팔천 원 나와서 십이로 나누니까 매달 월 비용을 책정했을 때 십사만 오천 원 정도의 비용 손실이 있는 것으로 체크가 됐고요. 그렇게 했을 때 월세에서 이자 사 퍼센트 이자 빼고 월 비용을 한 백만 원 잡았습니다. 보험료도 있을 거고 엘리베이터 관리비 매달 들어가는, 그 다음에 소방, 그 다음에 청소, 공용전기, 정화조 청소 등등 여러 가지가 또 있을 것 같아서 이런 비용들을 그냥 월 백만 원 잡아가지고 계산을 해봤더니 실수익이 사십육만 원이 나왔습니다. 들어간 equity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수익률이죠.
작은 금액이라 뭐 현실감은 없을 수 있는데 실제 들어간 equity 자체가 칠십구만 팔천 원이기 때문에 연수익률이 육백구십삼 퍼센트 엄청납니다. 이렇게 계산해보는 이유는 여기서 수익을 남기겠다가 아니라 이 매도했을 때 수익을 남기겠다라는 걸 포커싱해서 제가 이 모델로 한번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충분히 보유할 수 있는 상황이 됐다라면 이 년 보유 이후에 매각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이제 요 모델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양도세 관련해서는 제가 요거 다음에 다시 설명할 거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충분히 equity 들이지 않고 보유할 수 있는 건물, 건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법인은 이제 보시면 대출을 최대한 받았습니다. 법인 구십 퍼센트까지 max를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십억 오백사십만 원을 대출로 받고요. 보증금을 이제 요 모델로 적용했기 때문에 보증금을 오백만 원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왜? 월세를 극대화시키려고 오백만 원 세팅을 했더니 이제 칠천만 원 보증금이 나와서 보증금 칠천만 원에 월세는 구백십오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계산해 보니까 대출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되다 보니까 대출 이자가 사 퍼센트로 계산했을 때 삼백오십만 원이 나오고요. 아, 그 전에 취등록세가 법인이다 보니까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이 나옵니다. 상가가 사 점 육 퍼센트고 주택이 십삼 점 이 퍼센트, 예, 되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일억 이천이백오십만 원이 나옵니다. 예, 법인이 주택을 취득했을 때. 그리고 월세는 그렇게 됐고요. 월세는 구백십오만 원에 대출이자 빼고 보유세 월 손실이 백구십만 원, 약 이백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개인하고 비교했을 때 십삼만 오천 원, 여기는 이백만 원. 그 이유는 법인이다 보니까 보유세가 연간 이천삼백사십칠만 팔천 원이 나옵니다. 이걸 십이로 나눠서 매달 들어가는 월 비용으로 적용했을 때 이백만 원이 나오는 거고, 그렇게 해도 월세가 구백십오만 원이 되다 보니까 월 실수익이 이백육십팔만 원 정도 나옵니다. 필요 equity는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인데 월 실수익이 이백육십팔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연수익률로 따졌을 때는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 정도 나오는 수익률 굉장히 좋습니다. 확실히 서울에 있는 건물하고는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월세도 보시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사백일 호가 가장 최근에 계약이 된 방이더라고요. 전입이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인데 물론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이것도 조금 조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여기가 보증금 오백에 월 오십만 원을 받았던 방이어서 가장 최근에 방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계산을 해본 겁니다. 사백일 호가 오백에 오십만 원인데 이거 관리비 포함해서입니다. 관리비 포함해서 오백오십, 그러니까 오십오만 원으로 계산을 해본 거고요. 관리비가 어차피 한 삼만 원 정도 나온다 한다면 월차임을 한 오십이만 원으로 계산한 거기 때문에 큰 무리가 있는 월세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거와 같은 개념으로 지금 보시면 평당 임대료를 거의 비슷하게 적용을 했습니다.
이 상가 부분만 조금 높게 받았고요. 그렇게 했을 때 월차임이 구백십오만 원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막 허황된 월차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했을 때 법인으로 했을 때 들어오는 금액이 이백육십만 원, 이백육십팔만 원. 제가 신림동 거 진행을 해가지고 분석을 해봤을 때랑 차이가 큽니다. 그죠? 법인 일억 칠천만 원 투자해서 이백육십팔만 원. 아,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지만 이 필요 equity가 칠십구만 팔천 원이라는 거는 물론 최종적으로 들어가는 묶이는 돈을 얘기하는 겁니다. 최종적으로 묶이는 돈. 일단 이 경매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입찰 최저가가 구억 육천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구천육백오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잔금을 치러야 되는데 현재 개인 같은 경우에는 전세로 이걸 메꾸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대출을 안 받는 상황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잠깐 쓸 수 있는 그 잔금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제 피에프에서는 브릿지 론이라고 하는데 어, 여기서는 그렇게 어, 비유해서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잠깐 치르기 위한 잔금을 어디선가 구해와서 그걸 만약에 치르게 된다면 나중에 이 보증금으로 그걸 다 make up하고 실제로 묶이는 돈은 이 정도 금액이라는 거고요. 어, 법인은 근데 이제 대출이 나오니까 이렇게 잠깐 쓰는 브릿지 론 같은 경우 개념의 어떤 비용이 필요하진 않죠. 그냥 대출을 받아가지고 진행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건 훨씬 더 편한 게 있습니다. 법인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가 일억 이천이고 보유세가 매년 이천삼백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어, 이 대출 때문에 사실 법인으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꽤 많으십니다. 그리고 개인으로 했을 때는 종합소득세라는 개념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서로 잘 계산해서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물건은 법인으로 하더라도 십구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는 물건이어서 상당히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제가 살펴본 거는 이제 반대로 개인이 대출을 최대한 받았을 때, 그러니까 역으로 이제 요 개념을 적용해 본 겁니다. 칠천만 원 보증금에 구백십오만 원을 적용을 해가지고 최대한 대출을 받았을 때로 한번 해봤는데, 개인은 아무리 잘 받아도 엘티브이 디에스알 때문에 육십 퍼센트를 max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칠억 정도를 max로 잡았고요. 아, 제가 입찰가를 말씀 안 드렸나요? 입찰가는 팔십오 퍼센트로 십일억 칠천만 원을 정했거든요. 왜냐하면 이 지역에 최근 낙찰된 그 거래가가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냥 그걸 준용해서 제가 그냥 십일억 칠천만 원 정도로 잡아놓고 한번 계산을 해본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대출금이 이제 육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칠억 정도가 나오겠더라고요. 만약에 보증금 칠천만 원을 적용한다면 보증금 거의 적용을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제 필요 equity는 사억 사천칠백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제 좋은 것은 이제 월세가 구백십오만 원이다 보니까 보유세도 적고 그다음에 취등록세도 적기 때문에 실제 월 들어오는 수익 자체가 오백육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사억 사천이란 돈이 꽤 큰 돈이기 때문에 어, 오백육십만 원이 들어왔을 때 수익률이 수익률을 봐서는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서 사실 법인 투자로 비교해 본다면 개인으로 대출을 최대한 받아서 하느냐 아니면 법인으로 개-, 대출을 최대한 받아서 진행하느냐로 비교를 해봤을 때는 법인이 훨씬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합니다. 수익률만 본다면요. 수익률 십오 퍼센트 대 십팔, 십구 퍼센트니까. 그래서 왜냐하면 또 이거는 월 수익이 오백육십만 원 정도 되면요, 종합소득세도 생각하셔야 되고 건강보험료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걸로 따졌을 때 이제 추가 알파로 플러스 알파로 들어가는 손실이 또 존재를 합니다. 이게 이제 월 순익이 나오지만 여기서 이제 추가로 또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런 거 계산한다면 이 모델은 저는 법인 대출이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법인이 equity를 최소로 했을 때도 계산을 해봤는데 보증금이 십일억입니다. 월세가 이백팔십만 원 잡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월 실수익이 제로로 수렴할 때를 가정한 거여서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네 곳을 전부 다 월세화 시켰을 때로 계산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법인이기 때문에 보유세도 나가고 있고요. 이걸 단순히 월세를 완전히 극소화 시켜가지고 계산을 해버리면 매달 마이너스가 나서 이 월 비용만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만들어 놓고 이 계산을 해봤기 때문에 요 네, 일 층에 네 곳만 월세로 적용을 해서 진행을 해봤더니 필요로 하는 equity는 일억 오천만 원이 필요로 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실제 월세 이백팔십만 원, 대출이자 빼고 대출 어? 대출이자가? 아, 대출이자가 안 나가는 게 맞죠. 보증금으로 대체한 거기 때문에 요렇게 모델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해보는 게 항상 제가 사천만 원을 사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죠. 지금 잘 못하고 있는데 그걸 계산해 봤을 때 저 같은 사천만 원의 자본이 있다 라고 한다면 사천만 원을 묶이는 거다라고 생각했을 때 계산해 볼 수 있는 방법으로 해봤는데 어, 저는 일단 이걸 적용했습니다. 전세를 극대화한 모델에서 삼 층 삼백이 호까지를 월세화 시킨 모델로 적용을 해보니까 보증금이 오억 정도 나왔고요. 오억 오백만 원. 그 다음에 월세가 육백삼십육만 오천 원이 나왔는데 이 모델로 적용을 해보니까 대출을 약 육십 퍼센트 좀 못 미치게 오십칠 퍼센트 받았을 때 제 필요 equity를 합쳐서 진행을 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월세를 육백삼십육만 오천 원 나오는 모델로 만들어 놓으니까 필요한 비용들 제외하고 월 실수익이 약 삼백만 원 정도 나오는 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천만 원 들여서 삼백만 원 월 실수익이 나오니까 연수익률이 팔십구 퍼센트 가까이 나와서 상당히 괜찮은 모델이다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그다음에 법인도 사천만 원 equity로 진행했을 때 얼마가 나올 것이냐라고 했을 때 대출금 팔십팔 점 육구 퍼센트 정도 받아가지고 해당 월세 이걸 이 모델로 했거든요. 이거는 이 모델로 해가지고 마지막 사백이 호만 전세화 시켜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얘는 사천만 원 들였을 때 백오십팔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는 걸로 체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지금 제가 아까 계산해 본 거 보면은 여기 일억 칠천 들여가지고 이백육십팔만 원 수익을 보는 거와 사천 묶이고 백오십팔만 원 수익을 보는 걸로 봤을 때는 이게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이 사백이 호 하나 전세로 바꿨을 뿐인데 수익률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조금 잘 세우셔서 얼마만큼의 전세를 가져가고 얼마만큼의 월세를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수익률 자체가 아, 많이 좌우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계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양도세 부분을 좀 살펴볼 텐데요. 어, 현재 이 건물의 에이아이 추정가를 보면은 지금 랜드북 같은 경우에는 십삼억 삼천만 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평당 어, 천팔백팔십구만 원 나오는데, 제가 디스코에서 가장 최근에 거래된 물건을 보니까 이 물건인데 이게 천오백사십팔만 원이었어요. 평당. 근데 이 물건을 보면은 이거는 좀 오래된 건물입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보는 이 건물은 좀 신축이어서 이거보다는 그래도 확실히 많이 나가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랜드북에서는 이 정도 금액을 잡았더라고요. 근데 재밌는 거는 여기가 거래가 많이 없는 곳인데 지금 요렇게 이천십구 년도에도 천팔백팔십만 원의 평당 거래가 된 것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 느낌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물도 이 금액보다는 훨씬 더 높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요. 부동산 플래닛 에이아이 추정가를 보면은 여기도 십삼억 칠천만 원으로 랜드북에서 십삼억 삼천만 원 계산했던 거랑 비슷하게 나옵니다. 건물 추정가가 평당 사백오십사만 원 잡아서 이제 이 정도 나온 거거든요. 근데 실제 지금 이 정도 건물을 지으려면 이 두 배가 들어가기 때문에 플러스 오억을 한다고 해도 그게 원가일 수 있어요. 금액이 이십억 가까이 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안 팔리겠죠. 그 정도 금액을 들여서 신축을 하게 되면 월세를 상당히 높여서 받아야지만 투자 비용 대비 수익률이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그렇게 해서는 수익률이 안 나오기 때문에 아마 신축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될 겁니다. 이 지역이. 어쨌든 지금 나오 이 책정된 금액은 물론 이천십구 년도에 준공한 건물이기 때문에 감가가 돼서 이제 이 정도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신축으로 저 정도 건물을 지으려면은 또 없는 금액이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추정가 십삼억 삼천만 원 정도를 그러면 계산해서 빨리 판다라고 했을 때 한 십사억 정도를 팔면 빨리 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본 거고요. 왜냐면 십사억으로 해도 어느 정도 수익률이 나오기 때문에 매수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빨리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십사억 잡았을 때 그래도 순수익금이 한 이억 천오백만 원 나오고요. 개인으로 했을 때, 법인으로 했을 때는 일억 삼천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사천만 원 투자한 요 상황입니다. 물론 얘는 이 년, 이 년 보유를 해야 비과세이기 때문에 이 년 보유라는 걸 넣었고요. 법인은 바로 파는 것도 가능해서 이 정도 나오는 겁니다. 어, 물론 이제 개인이 바로 판다 그러면은 더 그 일반 과세이기 때문에 칠십칠 퍼센트 과세가 돼서 더 마이너스가 큽니다. 그래서 그걸 배제하고 이 년 넘긴 다음에 거래하는 걸로 제가 체크를 해놓은 건데, 이렇게 봤을 땐 법인 투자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도 법인 투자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만약에 십사억 정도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 월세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매매가거든요. 매수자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법인으로 해가지고 빠르게 매도하는 전략으로 해서 들어가게 되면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수익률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대전에 있는 물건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확실히 서울보다는 수익률이 월등히 좋습니다. 그런데 그 다가구 주택에 투자하셨다는 그 전문가분, 그분 말씀처럼 만약에 입지가 안 좋아가지고 월세가 공실이 늘어나는 지역이 된다라고 한다면 엑싯을 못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런 것들을 잘 계산하셔가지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이 지역은 제가 봤을 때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꾸준히 거래가 되고 있는 곳이긴 합니다. 이 지역이 아무래도 항아리 상권이다 보니까 초중고가 몰려있는 이곳에는 학원 병원 수요가 굉장히 많을 것 같고, 그 외적으로는 이제 먹거리 상권 수요가 있을 것 같은데, 엑싯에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어렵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지금까지 이공이사 타경 육오칠일 물건을 살펴봤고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른 물건으로 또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